2026 볼보 S90은 스칸디나비안 럭셔리의 정수를 담아낸 플래그십 세단으로 고급스러움과 최첨단 기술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편안함, 안전성, 그리고 품격 있는 주행 감각을 원하는 운전자라면 S90은 단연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Performance. 새로운 S90은 강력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 정교한 주행 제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부드럽고도 즉각적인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노면 상황에 맞춰 반응하는 서스펜션과 정숙한 주행감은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Exterior Design. 외관은 볼보 특유의 미니멀리즘과 현대적 감각이 돋보입니다. 날렵한 라인과 크롬 디테일, 그리고 시그니처 토르의 망치, LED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새로운 휠 디자인과 세련된 차체 비율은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한층 높여줍니다. Interior Design. 실내는 북유럽 감성이 가득한 고급 천연 소재와 세심한 마감이 돋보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디지털 계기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넓은 legroom과 편안한 시트는 뒷좌석 승객까지 배려합니다. 주변 소음을 차단하는 정숙한 캐빈은 마치 고급 라운지에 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Fuel Efficiency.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해 도심 주행에서는 전기 모드로, 장거리에서는 하이브리드 모드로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신 에너지 회생 기술 덕분에 연료 소비를 최소화하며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어드르 2026 볼보 S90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가치를 반영하는 고급스러운 이동 공간입니다. 안전, 성능, 디자인, 효율성까지 완벽하게 균형 잡힌 S90은 현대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